Hello everyone, Julian 박상효입니다. 그동안 영상이나 글을 통해 다양한 교재들을 소개해 왔는데요. 학생들 입장에선 이러한 교재에 대한 정보나 리뷰도 굉장히 유익하지만 실제로 그 교재를 사용해서 공부해 보는 게 가장 확실하게 그 교재가 어떠한 교재인가를 파악하고 경험하는 최고의 방법이 아닐까 싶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전에도 한번 소개해드렸던 English for Everyone English Grammar Guide를 사용해서 Future Possibility, 앞으로의 가능성에 대해서 말하는 방법, 그리고 문장 구조, 표현들을 좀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교재에 대해서 좀 더 알 수 있게 되면서 영어 공부도 함께 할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교재 진도로는 유닛 32 가정법 문장에 대해서 다루고 난 바로 다음 순서고요. 제목은 Future Possibilities입니다. 저는 앞으로의 가능성 이렇게 얘기하고 싶네요. There are many ways to talk about imaginary future situations. Different structures can be used to indicate whether a situation is likely or unlikely. 상상하는 미래 상황에 대해 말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이 실제로 있을 법한지 likely 또는 그렇지 않은지 unlikely냐에 따라 문장의 구조가 달라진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먼저 실제로 일어날 법한 가능성에 대해서 살펴보죠. 32.1 Likely Future Possibilities입니다. 자, 예문을 먼저 살펴볼게요. What if I fail my exams? I won't be able to go to college. Suppose I fail my exams. I won't be able to go to college. 삽화를 참고하면서 이런 말을 할 법한 상황을 연상해 보시면 보다 자연스러운 의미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시험에 떨어지면 어쩌지? 시험에 떨어진다고 생각하면 난 대학에 갈 수 없게 될 거야. 내가 시험에 떨어진다라는 내용, I fail my exams 앞에 what if나 suppose를 쓸 수 있다고 보여주고 있죠. What if I suppose가 하는 역할이 이 문맥에서 what if I suppose가 어떤 의미를 부여하는지 파악이 되시나요?
작게 붙어있는 설명을 통해서 확인을 하자면 what if means what would happen if an imagined situation occurred. What if는 지금 상상한 상황이 일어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를 의미한다라고 합니다. 즉 what would happen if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올 것들을 그냥 줄여서 what if 이렇게 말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만약에 이러면 어떻게 될까라는 의미를 나타낸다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즉 what if I fail my exams? 나 시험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 이런 얘기예요. 뒤에 이어지는 내용이 나는 대학에 진학할 수 없을 거야, 없게 될 거야. 자, 이런 내용이 나와 있죠. Suppose는 어떻게 설명이 돼 있나요? Suppose refers to the consequences of an imagined situation. 즉 상상한 상황에 대한 어떤 그 결과와 연관이 돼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즉 I fail my exams라고 하는 상상하는 상황이 가지고 오는 결과를 암시하는 말이라는 거예요. 즉 내가 시험에 떨어지면 하면서 그 결과를 한번 생각해 보라는 그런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된다고요? I won't be able to go to college. 자, 그리고 파랗게 표시되어 있는 동사에 주목해 보죠. 설명을 보시면 형태가 fail, 시제 기준으로 했을 때 뭐 단순 현재 시제, 뭐 제가 잘 하는 말로는 그냥 동사가 그냥 있는 그대로 쓰였습니다. 자, 이것이 무엇을 보여주는지를 보시면 present tense shows the speaker believes this is likely to happen. 이것이 이 상황이, 즉 fail my exams라고 하는 상황이 일어날 법하다고, likely, 정말 그럴 가능성이 있는 이라는 의미로 우리가 쓰는 표현이죠. 그럴 법하다라는 걸 보여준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즉 시험에 떨어진다라고 하는 상상하는 상황이지만 그 상상이 꽤나 있을 법하다고 지금 말하는 사람이 믿고 있다라는 그런 뉘앙스예요. 그러니까 진짜 시험에 좀 떨어질 수도 있는 상황에서 나 시험 떨어지면 어떡하지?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럼 대학 못 가게 될 텐데 라고 하는 우려 섞인 문장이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자, 이해한 내용을 바탕으로 그럼 다른 예문을 좀 더 살펴보죠. Further examples. What if the computer crashes? I will lose all my work. 자, 컴퓨터가 crash, 컴퓨터가 crash한다. 우리는 이제 다운된다고 하는 걸 영어에선 crash란 동사를 써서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컴퓨터가 다운되면 어떡하지? 내 모든 작업을 잃게 될 거야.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컴퓨터가 다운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믿는 그런 뉘앙스로 우리가 이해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 뉘앙스를 표현하기 위해서 동사의 형태는 crashes 이렇게 동사 원래 모양 그대로, 다만 컴퓨터가 나도 아닌 너도 아닌 제3자 하나, 우리 보통 3인칭 단수 현재형이라고 <laughs> 얘기하죠. 자, 그 나도 아닌 너도 아닌 제3자 하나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뒤에 crash 뒤에 이렇게 es를 붙여서 얘기할 뿐인 거죠. 컴퓨터가 충분히 지금 다운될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어쩌, 만약에 그렇게 되면 어떡하지 이거? 아, 작업하는 거 다 잃을 텐데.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두 번째입니다. Suppose they assess our coursework. We'll have to keep a portfolio. 우리가 코스 중에 하는 공부들을, 학업들을 assess, 평가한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뭔가 좀 보여줄 게 필요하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포트폴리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그걸 생각해 보면 우리가 이 포트폴리오를 보관해야만 할 거다라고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충분히 coursework를 assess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죠. 충분히 우리의 coursework가 assess 받을, 심사받을 가능성이 있는 상황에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번엔 일어나지 않을 법한 가능성입니다. 32.2 Unlikely Future Possibilities. 예문을 볼까요? Just imagine. What if we all got 100% on our exams? Just imagine. Suppose we all got 100% on our exams. 이전과 마찬가지로 어떠한 상황인지를 삽화를 보면서 파악해 보세요. 그리고 무엇이 달라졌는지를 또 예문에 색깔로 강조된 부분을 통해서 상기해 보겠습니다. Just imagine. 상상해봐 라고 얘기합니다. 상상하는 내용이 뒤에 이어지겠네요. We all got 100% on our exams. 우리 그 시험에 get 100%, 그냥 그야말로 100점 맞는 거죠. 우리 모두가 다 시험에서 100점 맞는다는 걸 상상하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면서 우리 앞서서 봤던 what if, suppose가 주어져 있으니까 이해한 내용 바탕으로 그 의미를 더해서 얘기해 보면 상상해봐. 우리가 시험에서 100, 모두가 다 100점을 맞는다면 어떻게 될까? 우리가 모두 시험에서 100점을 받는다고 생각해봐. 가정해보면 그 결과가 어떻겠니? 자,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
달라진 점이 있다면 파랗게 표시된 동사입니다. 우리 likely future possibilities, 있을 법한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 동사들이 모두 다 원래 모양 그대로, 있는 모양 그대로 현재 시제로 쓰였죠. Fail, crashes, assess. 그런데 이번에는 got, 한 걸음 뒤로 물러난 제 표현이고요. 우리 보통 이제 과거 시제라고 얘기하죠. 과거 시제로 쓰이는 과거 형태로 동사가 바뀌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설명을 보면 The past tense shows the speaker thinks this is unlikely to happen. 이 동사 모양을 통해서 이 문장을 말하는 사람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이 내용이 실제로는 일어날 것 같지 않다고 생각한다는 것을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즉 우리는 그 뉘앙스를 살려서 이 문장을 이해하고 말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모두 다 시험에서 100점을 맞는다는 거 굉장히 벌어지기 좀 쉽지 않은 상황이잖아요. 말하는 사람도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다만 그냥 그렇게 상상할 뿐이죠. 야, 생각해봐라. 우리 다 시험에서 100점 맞는 거야. 자, 이거 그냥 정말 상상을 즐기는 거지 진짜로 그럴 일이 있을 것 같이 말하는 것으로 들리진 않죠? 그렇게 문장을 이해하자는 거죠. 추가 예문도 볼까요? Further examples. Suppose I got caught cheating. My parents would be furious. Cheating. 우리 이제 컨닝이라고 하는 거죠. 부정행위입니다. Catch cheating. 이러면 컨닝하다 걸리는 거예요. Get caught cheating. 이건 컨닝하다 걸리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suppose I got caught cheating 이렇게 말했죠. 내가 컨닝하다 잡히고 나선 그 다음에 있을 일을 생각해 봐라 라는 얘기인데, 자, 컨닝하다 잡힌다는 거에 대해서 실제로는 그럴 법하지 않은, 그럴 가능성이 없다라는 뉘앙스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야, 컨닝하다가 잡힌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될까? 우리 부모님 완전 화나실 거야. My parents would be furious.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뭔가 지금 있을 법하지 않은 상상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라고 하고 동사의 모양에 우리가 좀 주목을 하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서 사실은 우리가 이전에 공부했던 이 교재의 진도 흐름으로 보면 바로 직전에 공부했던 가정법 2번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미 또 가정법 알고 계시다면 알고 계신 내용을 미루어서 생각해 보시면 돼요. 있을 법하지 않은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의 가정법 문장 구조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알고 계시죠? If 다음에 동사의 ed form, 예, 그 과거 형태가 쓰이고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라고 하는 부분에서 우리는 would를 사용했습니다. 여기 예문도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즉 만약에 이렇다면에 해당하는 상상의 문장이, 상상의 내용에 해당하는 부분의 문장이 I got caught cheating, got caught 이렇게 ed form, 과거형으로 쓰여 있고요. 자, 그렇게 되겠지라고 얘기하는 가정법 2번에서 would로 표현하는 부분에 해당하는 그 내용이 여기서도 would로 나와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부모님이 무척 노하실 거야. 극대노하시겠지. My parents would be furious. 이렇게요. 자, 옆에 나와 있는 추가 예문 하나 더 볼까요? What if our flight was cancelled? We'd be stuck here. 우리 비행기가 취소되면 어떡할까? 어떻게 될까? 우리 아마 여기에 stuck, 들러붙는 거니까 좀 더 자연스럽게 이 상황에 맞춰서 이해하자면 오도 가도 못하게 되는 거겠죠. 우리 여기서 오도 가도 못하게 되겠지. 자, 비행편이 취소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게 들리나요? 아니요, 그렇게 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Was cancelled, was. 예, 이렇게 한 걸음 물러났잖아요. 현실에서 한 걸음 물러났다고 제가 보통 이야기하죠. 가정법 공부하신 분들은 그 부분을 상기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예, 현실적으로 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겠지라고 하는 부분도 역시 would를 사용해서 would be stuck here, we would be stuck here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다시 32.1 있을 법한 likely future possibilities에 대해서 이야기한 부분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가정법 1번의 문장 구조를 그대로 따르고 있는 걸 아실 수 있어요. 충분히 그럴 수 있는 것, 정말, 정말 확률이 반반인 것, 두고 보면 알 수 있는 것들을 얘기하는 게 가정법 1번이라고 제가 얘기합니다. 기본적으로 어떤 충분히 있을 법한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가정법 1번이다라는 것, 또 교재의 흐름대로 공부하신 분들 이미 공부한 상황이에요. 그 상황에서 여기서 지금 what if나 suppose를 써서 좀 더 응용된 형태로 말을 해보고 있는 겁니다. 상황이 동일하기 때문에 동사의 형태도 동일하게 쓰이고 있는 거예요. 충분히 시험에 떨어질 가능성이 있는 상황이에요. 컴퓨터가 다운될 가능성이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I fail. The computer crashes. 가정법 1번의 문장 구조 if 주어 동사 할 때 그 주어 동사 현재 시제 하듯이 여기도 그렇게 쓰였죠. 또 그렇게 되겠지라고 할 때 충분히 그럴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때문에 will 쓴다고 얘기 드렸습니다. 여기서도 그래요. I won't be able to go to college. I will lose all my work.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앞서서 제가 이 유닛의 제목 Future Possibilities를 간단하게 미래 가능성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앞으로의 가능성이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왜냐하면 미래는 굉장히 상대적이거든요. 우리가 보통 미래라고 말하는 건 지금을 기준으로 앞으로 다가올 때를 말합니다. 하지만 기준 시간을 지금이 아닌 과거로 옮기게 되면, 예를 들어 고려시대로 옮기게 되면 조선시대는 미래가 됩니다. 즉 지금 기준으로는 고려시대나 조선시대나 둘 다 오래전의 과거지만 기준점을 고려로 옮기게 되면 조선시대가 미래가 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미래는 이렇게 상대적입니다. 그래서 과거를 기준으로 한 미래에 대해서도 말해볼게요. 32.3 Things that could have happened. 자, 이 부분은 조동사의 시제에 대한 그 중급 정도 수준의 이제 기초가 있을 때 익히기가 좀 더 수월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전에 공부했던 내용들 또는 공부하다가 좀 이런 부분이 좀 막힌다라고 했을 때 참고할 수 있는 부분들이 사실은 제목 옆에 표시가 되어 있죠. 그래서 만약에 이 부분에서 너무 빨리 넘어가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시면 시제와 조동사 부분에서 해당하는 부분들을 조금 더 보강을 해주실 필요가 있어요. 자, 다시 제목으로 돌아와서 Things that could have happened. Could have pp. 과거에 그랬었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의미로 쓰는 구조죠. 자, 먼저 예문을 보겠습니다. That was so dangerous. What if you had broken your leg? Suppose you had broken your leg. 정말 위험했어. 굉장히 위험했어. 뒤에 이어지는 내용이 네가 다리를 부러지다 라고 하는 내용인 것 그림과 단어 통해서 이해하실 수 있죠. 여기에 우리 앞서 공부했던 what if와 suppose가 있습니다. 그대로 배운 대로 응용해서 이해하자면 다리가 부러지면 어떡할 거야? 뭐 다리가 부러졌다고 생각하면 그 결과가 어떻겠어? 생각해봐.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달라진 점이 있다면 had broken, 또 동사의 형태가 또 달라졌습니다. 이 had broken이 무엇을 나타내는지를 또 설명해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What if and suppose can also be used with the past perfect to describe situations that were possible in the past, but that didn't happen or might not have happened. What if I suppose? 앞서서 우리가 익혔던 표현인데요. 이 표현들 뒤에 오는 주어 동사의 동사가 past perfect, had pp가 되면은 이건 어떤 상황을 얘기하는 거냐? 과거에는 가능했지만 possible in the past, 하지만 실제로는 일어나지 않은 but that didn't happen 또는 일어나지 않았었을지도 모르는 might not have happened 이러한 것을 말하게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예문으로 돌아와 보니까 여러분에게 문맥을 이해하기 쉽게 해주기 위해서 앞에 제시된 문장도 과거로 되어 있죠. That was so dangerous. 뭔가 어떤 일이 앞에 벌어졌었나 봐요. 그것에 대해서 아주 위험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삽화를 보니까 뭔가 지금 모터사이클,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가 뭐 넘어질 뻔하거나 이런 일이 있었나 봐요. 그러면서 다리가 부러진 것을 지금 상상하고 있는 거죠. 자, 뭔가 운전을 좀 위험하게 했거나 실수를 해서 좀 사고 날 뻔한 그런 상황이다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본 다른 친구가 오토바이를 탄 친구에게 말을 하는 거다라고 생각하면 의미가 아주 명확해질 수 있습니다. 정말 위험했어. 무척 위험했어. 너 다리가 부러졌으면 어땠겠어? 다리가 부러졌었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됐겠어? Had broken. The past perfect shows that this didn't happen, but it was possible. 네, 그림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제로 다리가 부러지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부러졌으면 어쩔 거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즉 과거의 이야기고 과거에 있었을 법한 그런 사건, 하지만 실제로 일어나지 않았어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what if I suppose를 써서 이랬었으면 어땠겠어 라는 식으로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때의 동사 모양이 had pp여야 된다라는 거죠. 자, 지금 익힌 내용을 또 바탕으로 다시 한번 추가 예문을 보면서 이해를 다져보도록 하죠. We were lucky to catch that plane. What if it hadn't been delayed? We were lucky to catch the plane. What if it hadn't been delayed? 그 비행기를 탈 수 있어서 우리가 정말 운이 좋았지. 그 비행기가 연착되지 않았었으면 어땠겠어? 자, 예전에 뭐 비행기 타고 어디 갔을 때 상황 얘기하는 거죠. 과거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때 비행기를 무사히 타서 운이 좋았다고 얘기해요. 다음 예문도 볼까요? Suppose you hadn't taken the job. We would have had to move. Suppose you had taken the job. We would have had to move. 네가 그 일을 take, 그 일을 선택했다고 생각해봐. 그럼 우리는 이사를 해야 했었을 거다. 자, 실제로 이 사람은 그 일자리를 take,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만약에 선택했다면 이사해야 했다는 거죠. 일자리에 맞춰서. 자, 과거에 그럴 수는 있었지만 실제로 그러지는 않은, 그럴 가능성만 있었지 실제로 벌어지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도 what if I suppose를 써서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으로 이해가 되죠? 과거에 충분히 그럴 수는 있었지만 실제로 그렇게 되지는 않은 가능성만 있었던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문장들입니다. 자, 여기서 또 가정법 3번이 상기되지 않나요? 가정법 3번이 그런 것이었죠. 과거에 만약에 이랬었다면 if 주어 had pp를 사용했어요. 실제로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은 것을 얘기하죠. 하지만 그렇게 벌어졌다면 이랬었겠지라는 의미로 would have pp를 썼었습니다.
그 문장 구조가 여기서 그대로 응용이 됐어요. 만약에 이랬었었다면, 즉 가능성만 있었던 것에 대해서 우리가 had pp를 썼던 것처럼 여기서도 what if 다음에 suppose 다음에 그렇게 had pp를 썼습니다. 그리고 그랬었겠지라는 의미로 우리가 이사를 해야만 했었겠지라는 의미로 we would have had to move, would have pp가 쓰였잖아요. 자, 우리가 익힌 가정법을 응용해서 what if, suppose를 쓴 형태로도 이렇게도 말할 수 있다라는 응용 유닛입니다. 다음으로 가능성에 대해서 말하는 또 다른 유용한 표현인 in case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English for Everyone Grammar Guide는 예문과 삽화가 항상 먼저 눈에 띕니다. 먼저 보고 의미를 유추할 것을 유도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도 다시 예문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삽화 참고하시면서요. Make sure the windows are shut in case the cat tries to escape. Make sure 주어 동사 하면 꼭 주어 동사 해라, 반드시 해라라는 의미예요. 즉 창문이 닫혀 있도록 하라는 얘기죠. 반드시 창문을 닫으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뒤에 나오는 내용이 The cat tries to escape. 고양이가 탈출하려고 애쓴다는 말이 나와 있어요. 자, 이 두 내용의 관계를 논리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보면 고양이가 나가려고 애쓰니까 창문 닫아야 되는 거죠. 고양이가 나갈 수도 있으니까 나갈 수도 있는 그 가능성에 대비해서 우리가 문을 좀 닫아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 의미를 나타내 주는 게 바로 in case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설명을 보면 in case or just in case plus the present tense are used to show planning for a possible future situation. In case와 just in case가 현재 시제 present tense와 함께 쓰이면 미래에 있을 법한 상황에 planning을 show, 보여준다. 즉 뭔가를 준비하고 대비함을 보여준다고 얘기하죠. 즉 그런 상황에 대비해서 이렇게 이해할 수 있다라는 거죠. 즉 이 내용에 맞춰서 다시 한번 예문을 보자면 고양이가 나가려고 할 것에 대비해서 창문을 꼭 닫어. 이때에 in case 다음에 오는 주어 동사의 동사 형태는 present tense 있는 모양 그대로, 동사 원래 그대로 쓰시라는 거죠. 다만 여기선 또 주어가 cat이니까 try가 tries가 됐을 뿐입니다. 자, 이를 염두에 두고 밑에 추가로 제시된 또 예문들을 살펴보도록 하죠. Further examples. You should take an umbrella with you in case it rains later. 나중에 비가 올 것에 대비해서 우산을 가져가는 게 낫겠다. We should start organizing our project work just in case they want to see it.
그들이 그걸 보고 싶어 할 거에 대비해서 우리 프로젝트 작업 정리를 시작하는 게 낫겠어. You should write these instructions down in case you forget what to do. 뭘 해야 될지 까먹을 것에 대비해서 이 지시사항들을 적는 게 좋습니다. You should leave for the airport early just in case the traffic is bad. 교통이 나쁠 수도 있으니까 공항으로 일찍 떠나는 게 좋겠어요. 자, in case와 just in case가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just in case의 이 just가 또 어떤 뉘앙스를 더해주는지도 또 작게 설명이 되어 있죠. Just is added to in case to talk about preparation for a situation that is less likely. 지금 이야기하는 이 대비하는 이 상황이 훨씬 덜 그럴 법한, 그러니까 정말 있을 것 같지 않음이 느낌이 좀 더 살아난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즉 우리말로 했을 때 천에 하나 만에 하나 행여나의 느낌이 좀 더 들어갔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오늘은 English for Everyone English Grammar Guide의 설명과 구성을 따라가고 제시된 예문들을 통해 what if와 suppose 그리고 in case를 써서 future possibilities에 대해 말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후에도 알고 싶거나 유용하다 생각되는 내용들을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교재를 통해 학습하고 연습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즐거운 공부와 유익한 정보가 함께하는 영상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Bye everyone!